두죠. 자, 이제 사회자 얘기로 가서. 자, 이 climate change는 이제 뉴스도 아니다. 우리는 이렇게 생각할 가능성이 높다, 안 할 가능성이 높다. 할 가능성이 높다. 우리 일이 아니다. 우리가 상관할 바 아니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다. 했더니 이제 fine이 자, 나는 이게 take it seriously, 심각하게 생각하던데 과거 일이니까 had pp를 쓰는 거예요. 나는 심각하게 생각하지 않았다. 전에는 나도인데 부정이니까 either 쓰겠지. 전치사 다음에 주어 be동사가 생략된 거니까 ing를 써야지. 뭐 하고 있는 동안 되지. 다큐멘터리를 작업하고 있는 동안, 하지만 작업하는 동안 이제 깨달았다는 거지. 기후변화는 뭐다? 심각하다. 기후변화는 옛날도 그렇고 지금도 그러니까 이렇게 현재형을 쓰는 거야. 여기에 과거인데도 불구하고 여기는 이렇게 현재형을 쓰는 거야. 늘 그런 거는 현재 완료도 되고 현재도 돼. 그래서 기후변화는 항상 심각하고 또 자, 그 다음에 뭐 들어가나? 뭐다 라는 걸 깨달았다지. 그러니까 두 가지네. 기후변화는 심각하다는 것과 또 뒷문장이 완벽하네. 주어, 동사, 보어까지 들어갔어. 그래서 that 되겠네. 또 뭘 깨달았다? 나는 그거에 책임이 있는 사람이다. 다른 사람과 함께 이런 깨달았대. 그리고 내 눈으로도 직접 보이고 거대한 얼음층이 녹고 있었다. 그때. Strike는 이제 놀라게 하다, 충격을 주다 이런 말인데 그것은 나에게 엄청 충격을 줬다. 뭐가? 가주어, 진주어 이렇게 되는 거지. 뒤에 완벽하겠지. 그지? 내가 뭐 카본을 지구로 대기 중으로 보내고 있구나. 내가 뭐 할 때마다 이 말이지. 불 켤 때마다, 운전할 때 또는 병렬이니까 이거지. 쇼핑 갈 때마다. 나는 느꼈다. 뭔가를 해야 된다고. 이건 아무것도 안 하다지. 자, 그리고 이제 호스트로 갔어. 자, 그래서 네가 이렇게 네 라이프 습관을 바꿨군요. 라이프 스타일을. 자, 그러면 뭐를 했느냐? 어떻게 바꿨느냐? 이렇게 물었더니 fine. 우선 도시 생활을 포기했고. 자, 그러면 너는 그 두 가지 일들 우리 삶에서 뭐 하는 거야?
화석연료를
화석연료를 가장 많이 태우는 두 가지 것들 이렇게 되겠지. 그럼 동사가 복수니까 동사도 이렇게 되겠지. 그럼 무엇인지 아느냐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이거네. 이 두 개다. 이렇게 해서 전기의 교통. 자, 그러나 누가 그것들 없이 전적으로 살다. 동사 꾸며주니까 부사. 살 수 있겠느냐. 우리는 확실히 그럴 수 없다. 그 다음에는 딱 보니까 뭐야? 가정법이지? 그럼 여기도 이렇게 뭐 한다면 뭐 할 텐데인데 if 주어 과거 주어 would 원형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만약에 자, 이 숙어네 it were not for는 무엇이 없다면 이 말이야. 자, 만약에 전기가 교통이 없다면 우리는 어떻게? 우리는 뭐처럼? 원시인처럼 살아갈 것이다. 실제로는 있기 때문에 그렇게 안 살지. 그래서 가정 썼어. 그래서 더 지속 가능한 계속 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설치, 확립하고자 한다면 뭐에게 제공하는 거야? 이거 누구를 가리키는 거지? 인간들이겠네. 인간에게 제공 가능한. 그런데 현재 것과는 다른 이렇게 되겠지. 현재 것. 매겨.
제가 매기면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다른 펜으로 매기면 돼.
제가 매기면 안 되잖아요.
왜?
제가 사기칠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다른 펜으로 매기면 된다니까?
그러니까 그렇게 하면 사기칠 수도 있잖아요.
너 사기쳐?
뭐 안 치긴 하는데 쌤이 어떻게 믿어요?
그러면 있어, 있어. 그럼 저 진생 끝나면은 바꿔봐. 일단 다른 거 준비해. 단어나 네 해와야 될 거. 그래서 뭐와 다른 거냐니까 화석연료에 의존하는 것과는 다른 이렇게 되겠지. 단수니까 is 쓰겠지. 그것은 어려웠었다 이렇게 되겠네. 나에게 어려웠었다. 여기서 그거라는 것은 이제 가주어겠지. 이게 진짜 주어. 도시에서 그렇게 하는 건 참 힘들었다 하는 거지. 뉴욕만큼 큰. 그랬더니 이제 얘가 아, 즉 다른 말로 너는 모든 현대 시대의 뭐야, 이거 둘 다 다 되는데? 아, 이건 advantage가 이거 빼면 가능하지. 이점, 이점들을 원했군요. 단지 뭘로? 화석 연료를 덜 사용하면서. 훨씬 덜이지? 이렇게 비교급은 얘를 써야겠지. 자, 다른 거 있나?
지금 뭐요?
어.
하나 있어요.
뭐 있어?
예요.
응? 응.
어, 여기서 그 뭐지? 그 막 빙하가 녹고 하는 게 나한테 심하게 충격을 준 거니까 hardly 말고 hard를 써요.
hardly는 뭔데?
거의 막.
그렇지. 거의 뭐 하지?